야, 첫 출근인데 떨립니다. 이게 여성용품 회사라고 들었거든요. 쑥스럽네요, 뭔가. 네, 용기 있게 첫 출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떨려 <laughs> 진짜. 어, 자, 이런 경험을 다 해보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 그 첫 출근하기로 한 신입사원 김대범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아, 이게 어, 좀 쑥스러운데 이거 <laughs> 이게 좀 부끄럽네요. 남자 사원도 있는 거죠?
어, 그럼요.
네, 아, 첫 출근을 했는데 제가 뭘 하면 되는지. 네, 아, 신입사원 김대범입니다.
네, 이승희 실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실장님. 어떤 걸 하면 되는지.
아, 저희는 대한민국 최초의 가슴 확장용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네. 네.
오늘은 지금 첫 출근이시기 때문에 제가 한번 시연을 한번 해드려서 시연을 시연을 시연을
네. 아, 제가요, 저는 가슴이 안 커져도 되는데.
아무래도 저희 회사 취직을 하셨으니 그럼요, 그럼요.
고객들한테 이제 또 설명도 잘해야 되고 이 제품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니까요. 네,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궁금하시죠? 이게 어떤 건지.
네네.
가슴에 부착하는 가슴 컵인데요.
네.
가슴에 살짝 제가 좀 네, 부착을 하게 되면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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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다.
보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물리적인 자극을 지속적으로 주게 되면은 몸이 항상성 반응을 일으켜서 내 가슴이 부풀었다 줄었다를 반복하다가 어느 순간 내 가슴이 커지는 효과이거든요.
네. 네.
저희가 분당 서울대 병원에서 서른네 분을 십이 주 동안 임상 실험을 해서 의료기기로 등록이 되어 있는 저희 특허를 받은 상태이고요.
네네. 미용기기랑 의료기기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미용기기는 미용의 목적이기 때문에 효과 자체는 불분명하더라도 아름다움을 위해서 하시는 거고요.
네. 아. 네.
의료기기는 임상 자료를 통해서 인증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치료라든지 아니면 효과의 목적으로 쓰실 수 있거든요.
오. 어.
설명은 이 정도로 마무리해드리고요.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 정말. 제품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체험을 <laughs> 해야 하니까 어, 굉장히 쑥스럽고 이게 네, 준비됐습니다.
아, 네. 오늘은 한쪽만 해드릴 거예요.
네, 한쪽이요.
네, 그러면 옆구리에 있는 살까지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부착을 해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가장 높은 점을 유두점에 맞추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이 상태로 예, 느낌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제 남자지만 제 가슴이 막 변화가 <laughs> 되고 있는 게 좀 재밌기도 하고요. 되게 신기하네요. 회사에 입사를 하고 회사의 제품을 직접 느껴보니까 어, 제품에 대해서 이해가 되고 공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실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해보시니까 느낌은 어, 어떠셨나요?
과학적인 원리 눈앞에서 보이니까 공부하는 자세 함께 연구하고 있구나. 이 제품을 연구하는 많은 분들의 어떤 노력도 볼 수가 있어서 배우는 자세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가슴 확장 의료기기 이브라라는 브랜드 홍보팀에 입사하신 김재범님 느낌 그대로 예, 전달을 잘 해주셔서 저희 브랜드 이브라를 널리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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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직접 착용도 해보고 또 공부도 했고 신입사원으로서 정말 열심히 네, 느낀 그대로 홍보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